감자를 한 번에 많이 구입해서 싹이 나서 버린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? 얼마 안 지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싹이 나고 금방 썩을까요? 보관법만 잘 알고 있다면 오랜 기간 싹이 안 나고 싱싱하게 감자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. 감자는 잘못 보관하면 금방 싹이 나고 상하기 쉽습니다. 오늘은 감자를 신선하게 보관하는 법과 감자 고르는 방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건강한 생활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건강비밀상자입니다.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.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지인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. 앞으로도 좋은 정보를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자는 왜 이렇게 싹이 금방 날까요? 그건 잘못된 보관 방법 때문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감자를 박스채로 베란다에 보관하는데요. 이렇게 하면 감자에 금방 싹이 나서 오랫동안 보관할 수 없습니다. 앞으로는 절대 이렇게 보관하지 마세요. 그럼 올바른 감자 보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1차 건조를 하는 게 좋습니다. 감자를 박스에서 꺼내 그늘지고 서늘한 곳에서 한 차례 말려줍니다. 햇빛에 말리면 감자가 녹색으로 변해 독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러니 꼭 그늘에서 말려주세요. 다음은 보관할 박스를 준비해주세요. 통풍이 잘 되게 하기 위해 박스에 여러 개 구멍을 뚫어둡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햇빛이 들어오지 않게 해야 합니다. 이렇게 하면 감자가 숨 쉴 수 있어 싹이 나지 않아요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신문지를 사용해주세요. 박스 바닥에 신문지를 깔고 감자를 배열한 뒤 다시 신문지를 깝니다. 신문지는 두세 겹으로 깔아 습기를 흡수하도록 해주세요. 이 과정을 반복해주세요. 이렇게 박스에 감자를 다 담았다면 서늘한 베란다에 보관해주세요. 감자는 8도 이상에서 보관하면 안 됩니다. 참고로 감자와 사과를 함께 보관하면 사과에서 나오는 에틸렌 성분이 감자의 싹을 억제해줍니다. 하지만 양파와는 절대 함께 보관하지 마세요. 양파의 수분이 감자를 물러지게 할 수 있습니다. 냉장고 보관은 피해주세요. 감자를 냉장고에 보관하면 감자의 녹말이 당으로 변해 발암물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냉장 보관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제 감자를 오래 보관하실 수 있겠죠? 어렵지 않으니 꼭 실천해주세요. 감자를 잘 보관하는 것도 좋지만 좋은 감자를 고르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. 어떤 감자를 고르는 게 좋을까요? 세 가지만 확인하세요. 첫째, 외관을 확인하세요. 감자의 표면이 매끈하고 흠집이 없는 것을 고르세요. 상처나 갈라진 부분이 없는 감자가 신선하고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색상을 확인하세요. 감자의 색상이 고르고 밝은 것을 선택하세요. 초록색이나 검은 반점이 있는 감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셋째, 단단함을 확인하세요. 감자를 손으로 살짝 눌러보았을 때 단단한 감자가 신선한 감자입니다. 너무 물렁한 감자는 이미 상하거나 오래된 것입니다. 이제 감자를 맛있게 먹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. 먼저 감자 크기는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가 좋습니다. 너무 크면 익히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너무 작으면 먹을 것이 적습니다.
감자를 깨끗이 씻고 밥솥에 소금 2스푼, 설탕 1스푼을 넣고 물은 감자가 살짝 잠길 정도로 붓습니다. 그 후 취사 버튼을 눌러 찌면 됩니다. 건강을 생각한다면 감자를 식혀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. 식힌 감자는 당 지수가 낮아 건강에 좋습니다. 식혀도 맛이 떨어지지 않으니 걱정하지 마세요. 마지막으로 감자의 건강 효능과 섭취 시 주의할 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감자는 건강에 매우 유익한 식품입니다. 감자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며 포만감을 주어 식사량을 조절하는 데 유용합니다. 감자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감자에는 칼륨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혈압을 조절하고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기여합니다. 또한 감자의 식이섬유는 소화 건강을 증진시키고 변비를 예방합니다. 감자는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을 감소시켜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감자의 비타민 B6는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기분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감자를 섭취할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. 감자는 특정 음식과 함께 먹으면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감자와 안 어울리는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감자와 당근을 함께 먹으면 좋지 않습니다. 감자와 당근은 서로 소화효소를 방해하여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둘째, 감자와 바나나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바나나는 감자의 영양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감자와 신맛이 강한 과일, 예를 들어 레몬이나 오렌지를 함께 먹는 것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과일들은 감자의 소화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감자의 고르는 방법과 보관 방법, 감자의 효능, 그리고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까지 알아보았습니다. 이렇게 건강에 좋은 감자를 올바르게 보관하고 신선하게 즐기세요. 앞으로도 건강한 생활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계속 제공할 예정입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또한 지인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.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건강한 하루 되세요.